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에 들어가여 돌이켜 달아나게 하니 연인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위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병사는 불타는 멸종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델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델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획을 세웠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는 모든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흠 자들을 사냥에 묶고 그 재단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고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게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뜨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게 주고 왕과 왕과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열방에 대한 심판 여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인데요. 예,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먼저는 다메섹에 관한 심판의 말씀인데요. 예, 다메섹은 지금도 있죠. 지금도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로 알고 있습니다. 다마스커스. 요즘에 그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전쟁 뭐 그, 그쪽에 가끔 등장하죠. 다마스커스라고. 다메섹, 그게 다메섹입니다. 성경에는 시리아라고 나오지 않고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로 나오죠. 예. 그래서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바로 북쪽에 붙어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은 시리아, 옛날에는 아람이죠. 예, 그 다메섹, 여기서는 그 다메섹이란 도시에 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다메섹은 시리아 전체를 가리키는 말로 그렇게 사용됐습니다. 그 시리아 아람에 대해서 하나님 심판하시겠다. 이유가 오늘 본문에는 뭐 잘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음, 이 나라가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느냐? 첫 번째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고요. 예, 우상을 섬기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도 말씀이 나옵니다만은 예, 하나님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다메섹의 성벽을 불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그랬어요. 이 벤하닷은 아람의 왕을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예. 애굽의 왕은 바로 파오로, 파라오라 그러고 벤하닷이라 그럽니다. 벤하닷이라고 하는 말은 하닷의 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 하닷의 아들이다. 이 하닷은 예, 아람, 시리아가 섬기던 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상, 우상 하닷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왕은 그 신의 아들이다 그런 거죠. 어, 아마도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아람이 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침략했어요. 하나님 백성을 침략했죠. 뿐만 아닙니다. 나중에는 북이스라엘과 짝짝꿍 돼가지고 남유다까지, 예, 남유다의 히스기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 그때 이제 쳐들어올 뭐 이런 계획도 세우고 그랬습니다. 실제로 쳐들어오기도 했고요.
자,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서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 일에 대해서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 왜냐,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 백성을 치는 일은 누구를 대적하는 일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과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사시면서 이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거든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나를 치는 거는 누구를 대적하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이 결코 그것을 묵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로 잡아주시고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아람이 하나님 심판을 받는데 누구를 통해 심판을 받냐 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바벨론이 남유다를 치러 오면서 이런 나라들을 다 치고 오는 거예요. 북쪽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아람도 치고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자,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고 했다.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여기 찬송의 성읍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성읍이란 뜻이 아니고 열방 다른 나라들로부터 찬사를 받는 성읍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이었던 큰 도시라는 거죠. 나의 즐거움이 즐거운 성읍이 된 버린 것이 되었느냐. 어, 결국 찬사를 받던 성읍이 슬픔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시작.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자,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어떻게 해요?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가 멸절될 것이며 성벽에 불을 지르고 궁전이 불타게 될 거다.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궁전마저 불타게 될 거다. 장정들, 군사들, 여러분 장정들, 군사들, 성벽, 궁전, 그 나라의 소망이 아니겠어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힘센 사람들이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심판하실 땐 뭐예요? 그 어느 것 하나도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어느 것 하나도 장정이라고 할지라도 군대라고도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대적하여 피할 길이 없다. 구원받을 길이 없다.
마지막 심판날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힘과 능력이 있고 뛰어나고 유명하고 부자고 건강해도 아무리 힘이 장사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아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곳까지 다 하나님의 심판이 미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것 절대 의지하고 살면 안 되고 예수님의 보혈, 그 다음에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생명줄이다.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 게달과 하솔에 대한 말씀이다. 네, 마찬가지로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나라들이죠. 게달과 하솔이 어떤 족속인가? 뭐 그렇게 잘 알려진 족속이 아니에요. 그래도 뭐 블레셋, 암몬, 모안 꽤 이렇게 큼직큼직한 나라인데, 게달과 하솔이 고대 근동의 지도에 어디에 있는가 찾아보기도 참 쉽지 않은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들이 뭐 동방자손들이다. 또 이십구 절에 보니까 장막, 양떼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거 보면 아마도 작은 유목, 유목민이 아니었겠느냐 이런 추측을 해봅니다. 이 작은 평화롭게 살, 살고 있는 그런 평화롭게 보이는 이런 게달과 하솔 주민들이 왜 심판을 하나님 앞에 받느냐? 어, 그것은 성경에 분명히 오늘 본문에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에, 삼십일 절에 한번 보면 삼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자, 이, 이 사람들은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이라 그랬어요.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나라를 세우면 외세의 침략에 대비해서 성벽도 세우고 성문도 세우고 뭐 군사도 갖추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아예 성문도 없고요, 문빗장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 그냥 그 어떤 기록에 보면 사막에서 아주 안전하게 평화롭게 이렇게 살아가는 민족이다, 뭐 이렇게 에, 설명하는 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에, 절대로 외세의 침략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고 아주 그 사막에서 따로 홀로 이렇게 사는, 그리고 또 옮겨 다니는, 그러다 보니까 그 열방에 대한 침략을 걱정하지 않고 그저 환경이 주는 안전함, 안락함, 이런 것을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또 다른 기록에 보면 이들이 주로 사막에 거주하면서 약탈을 일삼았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만일에 그랬다면 하나님 뜻대로 산 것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은 거죠. 뭐 이 족속들이 그렇게 큰 죄를 범한 건 아닌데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는 이런 민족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어, 게달과 하솔 나라들의 심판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관심은 큰 나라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에, 잘 에, 이렇게 지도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작은 나라, 작은 부족들에게까지 하나님의 관심이 에, 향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미국에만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에, 그런 아주 미약한 작은 부족에게도, 백인들에게만 관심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아시아 사람 또는 아프리카 사람에게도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의 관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삼십오 절 말씀도 봅니다. 삼십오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엘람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는다. 그러니까 이, 이런 걸로 봐서 이 엘람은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그런 나라로 보이죠. 예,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것은 화살이다. 그러니까 활 잘 쏘는 아주 강력한 군대를 가진 나라다. 자, 이 엘람은요, 엘람은 누구의 후손이냐 하면 예, 노아의 후손입니다. 노아. 노아의 아들 중에 셈이 있죠. 셈의 아들 중에 엘람입니다. 엘람. 그래서 어, 셈의 손자인 엘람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바로 이, 이 나라인데 강력한 군사력을 가졌다. 두 번째 삼십칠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엘람으로 그의 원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 앞에서 놀라게 할 거다. 그러니까 엘람에게는 누가 있었냐면 원수가 있었어요. 엘람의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에스겔서 삼십이 장에 보니까 엘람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 주변 나라들을 굉장히 두렵게 하는 나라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정확한 의미는 잘 뭐 확실하게 모르지만 아마도 자기의 힘을 믿고 이웃 나라를 침략해서 무자비하게 짓밟은 것이 아닌가. 그래서 원수가 생기고 원한을 갚을, 갚기를 원하는 나라들이 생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이 셈의 후손은 하나님 의지하기보다는 뭘 더 의지했겠어요? 자신들의 활, 군대를 더 의지했고요. 두 번째는 타인과 타국에 대한 침략으로 예, 자기들의 욕심을 채울 때 굉장히 무자비하게 그렇게 짓밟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 이 나라가 어, 어떤 후손의 나라라고요? 노아의 후손이다. 노아의 후손이라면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자기의 군사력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 의지해야 되고, 다른 나라를 짓밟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오히려 다른 나라에게 하나님을 전해주고 축복의 나라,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되잖아요. 제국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예. 그런데 이 나라가 그렇게 되지 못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노아로부터 신앙 전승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노아에게서 셈에게로 신앙 전, 신앙 전승이 됐는데 셈에게서 그의 아들 엘람에게로 신앙 전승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 그 후손들이 하나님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 뜻대로도 안 살아 결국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 우리 자녀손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먼 후손들은 다 얼마든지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먼 후손까지 책임질 수는 없다 할지라도 우리 자녀 손자까지는 신앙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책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 전승을 잘 해야 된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 아파트 유산 물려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 못 물려주고 아파트 물려주고 재산 물려주면 오히려 뭐예요? 자립심을 아이가 스스로 힘내서 자기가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기회를 꺾는 것이 될 수 있고요. 부모가 물려준 많은 재산 그거 갖고 달콤하게 사탕 빨듯이 빨고 살다가 망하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산 물려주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믿음을 물려주는 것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큰 축복을 물려주는 것이다. 예. 할 수만 있으면 그래야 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얘들아 잘 들어라. 나는 이제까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복으로 살아왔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물질 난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갈 거니 나에게서 받을 생각하지 말고 너희는 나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라. 이렇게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고 아이들이 철저히 부모의 재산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도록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저는 정말 그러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 앞에 가서 참 잘했다 이런 칭찬을 듣고 싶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지금까지는 그렇게 백 점짜리가 아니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는 뭔가 하나님 앞에 정말 칭찬받은 일을, 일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나는 이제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왔는데 어떻게 하면 내 남은 인생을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도록 살 수 있을까를 깊이 기도하시면서 우리 여생이 그런 복된 인생 됨으로 우리 자녀 손들에게 믿음도 잘 물려주고 자녀들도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런 복된 역사가 자자손손 대대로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